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더 좋은 삶, 더 나은 지방자치를 위해 전국 열일곱 개 광역시도의 소식을 전하는 여기는 지방자치 현장입니다. 오늘은 부산 소식 준비했습니다. 부산시 동래구 내성교차로에서 해운대 운촌 삼거리까지의 중앙버스 전용차로 일 단계 사업 구간이 최근 공사를 마무리하고 완전 개통했습니다. 출퇴근 시간에 이 구간 소요 시간은 최대 이십팔 분까지 단축됩니다. 또 실무자가 알려주는 부산 정책에서는 이공삼공 등록 엑스포에 대해 자세히 알아봅니다. 자세한 소식 부산에서 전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다이내믹 부산 뉴스 이혜리입니다. 오늘 첫 소식입니다. 동래구 내성교차로에서 해운대 운촌 삼거리까지의 중앙버스 전용차로 일 단계 구간이 완전 개통하게 됐습니다. 출퇴근 시간 이 구간 소요 시간은 최대 이십팔 분까지 단축됐습니다. 부산에 처음 도입된 중앙버스 전용차로가 일 년여 만에 일 단계 사업 구축이 마무리됐습니다. 부산시는 그동안 진행해온 동래구 내성교차로에서 안락교차로 구간의 중앙버스 전용차로 설치 공사를 마무리하고 본격 운영을 시작했습니다. 이에 따라 지난 이천십육 년 십이월 처음 해운대구 올림픽교차로에서 원동 아이씨까지 삼 점 칠 킬로미터 구간이 설치된 이후 일 년여 만에 해운대구 운촌 삼거리에서 동래구 내성교차로에 이르는 팔 점 칠 킬로미터 길이의 첫 중앙버스 전용차로 구간이 완전 개통하게 됐습니다. 상습 체증을 빚어왔던 이 구간의 도로는 중앙버스 전용차로의 개통과 함께 출퇴근 시간대 시내버스의 주행 시간이 종전 삼십팔 분에서 최대 이십팔 분까지 단축됐습니다. 또 버스가 제시간에 운행하는 비율도 삼십 퍼센트 높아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부산시는 중앙버스 전용차로 확대 시행으로 연간 이백오십억 원의 사회적 비용을 아낄 수 있을 것을 예측하고 있습니다. 산업혁명의 중심이 된 증기기관차는 천팔백오십일 년 영국 런던 박람회에서 첫 선을 보이며 세계로 퍼져나갔습니다. 이를 계기로 영국은 유럽의 변방국에서 리더 국가로 도약하게 됐죠.
이천십 년 개발도상국에선 처음 열린 상하이 엑스포는 중국이 개발도상국 이미지를 벗고 지투 반열에 오르는 데 일조했습니다. 경제 문화의 올림픽으로 불리는 등록 엑스포가 유치국가와 유치도시를 비약적으로 발전시킨 사례는 수도 없이 많은데요. 이것이 바로 이공삼공 등록 엑스포 유치에 부산시와 시민이 전력을 쏟는 이유입니다. 실무자가 알려주는 부산 정책, 오늘 이 시간엔 이공삼공 등록 엑스포 유치를 위한 지금까지 부산시의 노력과 앞으로 남은 과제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도움 말씀 주실 분 부산광역시 산업통상국 이공삼공 엑스포 추진단 현은희 주무관 스튜디오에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이공삼공 엑스포 추진단 현은희 주무관입니다.
네, 먼저 등록 엑스포에 대해서 알아보죠. 우리나라에서는 이천십이 년 여수, 천구백구십삼 년 대전에서 엑스포를 개최했는데 이와 같은 맥락의 엑스포라고 생각하면 되는 걸까요?
많이 헷갈려 하시는데요. 천구백구십삼 년 대전 엑스포와 이천십이 년 여수 엑스포는 등록 엑스포가 아닌 인정 엑스포입니다. 국제박람회 기구의 공인 엑스포는 등록 엑스포와 인정 엑스포로 나뉩니다. 먼저 올림픽 월드컵과 함께 세계 삼 대 메가 이벤트로 불리는 등록 엑스포는 오 년에 한 번씩 한 개의 도시에서 포괄적인 주제를 가지고 육 개월간 개최합니다. 한편 인정 엑스포는 특정 주제를 가지고 등록 엑스포 사이에 삼 개월간 개최됩니다. 가장 큰 차이는 전시관을 건립하는 건데요. 인정 엑스포는 주최국이 전시관을 건축해서 참가국에게 무상으로 임대하는 형식인 반면 등록 엑스포는 주최도시가 부지만 제공하고 각 참가국이 자국의 부담으로 개별 국가관을 마련하기 때문에 개최도시의 재정 부담이 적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네, 주최 도시는 부지만 제공하면 된다고 하니까 등록 엑스포 개최 도시에 대한 부담은 아무래도 적을 것 같은데요. 반면에 경제 효과는 크다면서요. 구체적으로 어느 정도인가요?
네, 맞습니다. 등록 엑스포의 개최 효과는 올림픽과 월드컵을 능가하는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올림픽 월드컵과 비교해보면요. 개최 기간, 관람객의 수, 그에 따른 경제 효과뿐만 아니라 유무형의 홍보 효과 등에서 앞선다고 볼 수 있습니다. 유치에 성공한다면 생산 유발 효과 사십구조 원, 부가가치 유발 효과 이십조 원, 일자리 오십사만 개를 창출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네, 그간 부산시가 등록 엑스포 유치를 위해서 오랫동안 공을 들인 걸로 알고 있는데요. 지금까지 어떤 노력을 기울여 왔는지 알 수 있을까요?
우리 시가 등록 엑스포 유치를 꿈꾼 것은 이천십사 년부터인데요. 이를 실현하기 위해서 그동안 우리 시가 어떤 노력을 기울여 왔는지 영상으로 준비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열린 바 있습니다. 대전 엑스포, 여수 엑스포가.
이공삼공 등록엑스포 부산 유치를 향한 꿈을 현실로 만들기 위해 부산시가 앞장서고 있습니다. 먼저 등록엑스포 성공 개최를 위한 큰 그림을 그렸습니다. 인간, 기술, 문화, 미래의 합창이라는 주제로 이천삼십 년 오월부터 시월까지 강서구 맥도 삼백오십 제곱미터 일원에서 대규모 국제 행사를 연다는 계획을 세웠습니다. 또 이공삼공 등록엑스포 부산 유치에 대한 정부와 정치권의 관심과 이해를 확산시키기 위해 국제 컨퍼런스를 네 차례 개최했습니다. 부산 시민들도 힘을 보탰습니다. 이천십오 년 칠월 부산 등록엑스포 유치 범시민 추진위원회가 출범하며 시민들의 관심이 쏟아졌습니다. 이천십육 년 사월에는 등록엑스포 유치를 위한 백만 서명운동 목표를 달성하기도 했습니다. 이 서명을 산업부 장관에게 직접 전달했고 등록엑스포 유치에 대한 부산 시민의 의지를 정부에 알리는 계기가 됐습니다. 등록엑스포 유치를 향한 시민의 염원을 담아 부산시는 이천십육 년 사월 등록엑스포 유치 타당성 기본계획 용역을 완료했습니다. 또 그해 칠월 개최 계획서를 정부에 제출해 개최 필요성에 대한 국가적 공감을 이끌어냈습니다. 지난해 이월부터는 이공삼공 부산 등록엑스포 국가사업화 여부를 결정하는 타당성 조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조사 결과는 다음 달 발표될 예정입니다.
영상을 보니까 일단 국가 사업화 여부를 결정하는 타당성 조사 결과가 다음 달 나오는 거네요. 타당하다는 결과가 나오면 앞으로 남은 과제는 무엇일까요?
개최의 타당성이 있다고 결정이 되면 곧바로 정부 차원의 유치단을 구성해 주제개발, 유치전략 수립 등 유치 신청을 위한 준비를 본격적으로 시작하고 이천이십 년까지 준비하게 됩니다. 국제박람회기구의 정식 유치 신청은 이천이십일 년에 하고 그 다음 해인 이천이십이 년에 기구 실사단이 부산을 방문해 실사를 진행합니다. 개최도시의 최종 결정은 이천이십삼 년 국제박람회기구 총회에서 결정이 됩니다.
네, 최종 목표는 등록엑스포 유치가 아니라 성공 개최일 것 같은데요. 성공 개최를 통한 부산시의 비전 뭐라고 보십니까?
네, 우리 시는 이천삼십 년 등록 엑스포 유치와 성공 개최를 발판 삼아 이천삼십 년까지 세계 삼십 위권 글로벌 도시로 도약하겠다는 목표를 세우고 있고요. 우선 그 힘찬 발판인 이천삼십 년 등록 엑스포 유치를 확정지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계획입니다. 올 이월에 부산 유치의 첫 관문 정부 승인을 앞두고 있습니다. 시민 여러분께서 많은 힘을 모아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이달 이십구일 개최되는 시민결의대회를 시작으로 다양한 행사와 이벤트를 통해 시민들의 염원을 모아나갈 계획입니다. 매 행사마다 보다 많은 시민들이 참여해 부산 시민의 열망과 유치의지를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실무자가 알려주는 부산 정책, 오늘은 이공삼공 등록 엑스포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지금까지 부산광역시 산업통상국 이공삼공 엑스포 추진단 현은희 주무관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시정 단신입니다. 부산 지역의 아이돌봄 서비스가 올해부터 확대 시행됩니다. 부산시는 삼십육 개월 이하 두 자녀 이상 가정에 제공되는 시간제 아이돌봄 서비스 사용 시간을 현행 연간 육백 시간에서 올해부터 최대 구백육십 시간으로 늘리기로 했습니다. 아이돌봄 서비스는 육아 도우미가 가정에 파견돼 어린이집이나 유치원 등 하원을 도와주고 부모가 직장에서 퇴근할 때까지 보육을 맡아주는 제도로 지난 이천십일 년부터 도입됐습니다.
더 좋은 삶, 더 나은 지방자치를 위해 전국 열일곱 개 광역시도의 소식을 전하는 여기는 지방자치 현장. 다양한 지역 소식과 함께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